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예, 어제 제가 오늘도 떨어지면 영끌에서 매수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역시 매수 기회를 안 주고 오늘은 반등이 나왔습니다. 코스피는 1% 이렇게 반등을 했는데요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무려 2.92% 이렇게 급반등이 나왔습니다. 하지만 아직 멀었죠. 지금 떨어진 요 하락폭을 보면 오늘 요거 조그만 짝대기 이거 오른 거로는 뭐 전혀 전혀 충족이 되질 않습니다. 아침에 조금 기대감은 있었던 게 일단 텔레그램 공유드렸지만 미국 증시가 마지막에 이제 급반등을 해가지고 나스닥은 3.3%나 이렇게 급반등을 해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좀 기대가 됐고요. 정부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떨어지니까 금융위에서 증시 안정펀드도 좀 추진을 검토하겠다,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조금 좋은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운 좋게, 사실 이런 건 운이죠. 이렇게 급등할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? 하지만 이 운이라도 얻으려면 계속 여러 종목들 보면서 그 수익률을 정말 복구 불가능하지 않도록 좀 관리를 또 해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정말 운이 따라서 오늘 씨에스윈드가 좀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급등하는 로직은 뭐 중소형주 뭐 편입 이슈도 있기는 한 것 같은데 3월에 오늘은 그거보다는 그 러시아 관련해 가지고 이제 에너지 문제가 좀 격화되잖아요. 원유도 오르고 가스값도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 대체 에너지 쪽에 갑자기 또 이렇게 테마가 형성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15.19%, 저는 윗꼬리가 길게 달릴까봐 두려워서 일단 아침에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. 절반 정도. 예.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갑자기 급등을 하길래 급등하네요 라고 메시지를 드리고 나서 계속 급등하길래 오늘 두 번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해가지고 보유 종목의 절반 정도 약 익절을 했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좀 불안한 시기에는 일단 수익 실현하고 현금 확보하는 게 장땡이죠. 예, 나머지 절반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내일 더 오르든 말든 일단 오늘 현금 확보해 놓으니까 마음이 더 많이 편해졌습니다. 그래서 혹시 뭐 같이 씨에스윈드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면 축하드리고요. 이게 참 얼마 만에 익절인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참 씨에스윈드 힘들게 했지만 어쨌든 오늘 급등 감사합니다. 그리고 삼성 SDI도 뭐 성장주 망했다, 끝났다 그러더니 또 오늘 4% 반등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은 주식은 하루하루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정말 예술의 <laughs> 세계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는데요. 오늘 또 삼성SDI 4% 올라서 요게 이제 오늘 더 떨어졌으면 매수를 했어야 되거든요, 오늘. 근데 매수 찬스를 주진 않았고요. 나머지도 다 뭐 강보합 정도, 그리고 밑에 뭐 그동안 잘 버텨줬던 종목들 위주로 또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코스피 종목은 무난하게 씨에스윈드 수익 실현하면서 현금 확보한 그런 하루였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ENF 테크놀로지, 미코, 이런 종목들 올라줬고, 원익 같은 경우가 좀 아쉽네요. 원익이 0.96% 하락을 했는데요. 원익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실적이 조금 안 좋을 걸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. 배당은 지금 한 300원 정도, 한 0.7% 정도로 이렇게 공시가 됐는데요. 이게 조금 그 실적이 안 좋고 상반기 쪽 동안은 조금 힘들 것 같다. 하반기에 괜찮아질 것 같다. 이런 보고서들이 나오면서 조금 오늘 같은 좋은 장에도 오르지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주식은 모르는 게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안 좋다고 하면서 올라가잖아요. 뭐 하반기를 기다린다 이러면서. 그 원익도 사실은 오르든 떨어지든 핑계거리는 있습니다. 오르면은 뭐 향후를 본다. 떨어지면 실적이 안 좋아서 떨어진다. 그런 거기 때문에 사실은 뭐 주가는 우리가 뭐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대응을 해가면 될 것 같고요. 사조산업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이제 사조산업은 되게 좀 특이한 종목 같아요. 일단 거래량도 많지 않은데요. 거래량도 일단 많지가 않은 종목인데 보면은 약간 이렇게 주가를 좀 누르는 것도 같은데 이 수급 자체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개인 외국인 기관이 다 팔죠. 그죠? 개인 물량을 지금 계속 가져가는데 보시면 가져가는 주체가 기타 법인입니다. 기타 법인. 이렇게 기타 법인이 계속 매수하는 종목이 있나요? 기타 법인이 계속 사고 있고 심지어 이 기타 법인은 이 사조산업의 대주주인 사조시스템즈 보시면은 이쪽에는 공시가 또 안 나오네요. 여기 이제 뉴스로 나왔는데요. 계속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. 사조시스템즈가 2월 23일에도 나왔고 그 다음에 또 그 전에도 나왔는데요. 2월 10일에도 또 이때 샀었고 계속해서 지금 기타 법인으로 사조그룹이 계속 지분을 확보하는 걸로 보이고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오르지 않도록 정말 최선의 노력을 하면서 지금 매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 비록 매도는 했지만 엑세스바이오 이하 진단키트 한번 살펴보면은 오늘 그래도 좀 오른 종목들은 있었는데 그리고 엑세스바이오가 오늘 좋은 공시 나왔는데 아쉽게도 윗꼬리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좀 윗꼬리가 달리면서 마이너스 1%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. 아쉽습니다. 저도 사실 좀 윤방꿀로 좀 오늘 급등하기를 좀 바랬는데요. 제 주변에도 아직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많아서 다시 한번 윤방꿀 보나 싶었습니다. 왜냐면 오늘 이렇게 엑세스바이오가 항원 자가진단키트 공급계약 무려 488억짜리 매출액 대비 40%, 물론 2020년 매출액 대비겠죠. 그리고 계약 기간이 정말 짧죠. 예, 정말 이렇게 3월 12일까지인데 이렇게 큰 계약이 떠도 주가가 참 반응이 없었습니다. 오늘 아쉽네요. 그래서 진단키트 쪽은 좀 이제 계속 투자 심리가 많이 좀 얼어붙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뭐 참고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일단 쭈과장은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쭈과장은 윤반꿀, 그리고 이제 한 번 정도는 그래도 시세를 또 주지 않겠냐라는 기대로 일단은 아직 보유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계좌 보시면요, 예, 오늘 씨에스윈드 조금 수익 보고 매도를 했고요. 오늘 40만원 정도 실현손익. 예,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아주 단비 같습니다. 딴 거보다 이제 현금이 좀 많이 확보가 됐고요. 또 사조산업은 아직 플러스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종목들 그래도 마이너스 20% 이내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. 제가 자꾸 마이너스 20% 얘기하는 거는 뭐 물론 개인마다 그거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하면 되는데, 이렇게 이제 오늘 씨에스윈드처럼 이렇게 급등 한 번 나오면, 급등 한 번만 나오면 또 회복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수익률로는 좀 유지를 하자. 아니면은 뭐 급등이 아니더라도 한 2, 3일 상승세만 뭐 5%씩 뭐 조금씩 올라도 5, 6%씩 상승해도 금방 만회가 될 수 있는 수익률로 일단 관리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량주 계좌, 여기도 마이너스 20% 이내로 일단 다 관리를 하고 있고요. 오늘 더 떨어졌으면 이제 매수하려고 했는데 오늘 올라서 매수는 안 했고, 다음 주 일단 좀 현금을 확보해 놨기 때문에 떨어지는 게 있으면 마이너스 20% 되면 그때그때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좀 보유한 종목들 많이 좀 만회하셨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